안녕하세요. 청량리 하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량리역 우남SL타워 삼백 오피스텔과 그의 상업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남SL타워 삼백은 청량리역 오 번 출구에서 육 번 출구 사이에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죠. 상업시설은 지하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사 호실이고 육 층부터 이십 층까지는 오피스텔이 삼백 호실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약 육백 평 정도여서 이 주변에서 규모가 비교적 크고 브랜드의 인지도도 있는 편에 속합니다. 주변에 대부분 기계식 주차장만 준비되었는데 이곳은 자주식 주차도 일부 있어서 호감도가 높아졌습니다. 현재까지 오피스텔 원룸의 일부와 상업시설의 일부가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원룸은 층에 따라서 분양가가 이억 육천오백만 원대부터 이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있고 일 년여 전에 분양된 관계로 신규 분양 중인 주변 다른 오피스텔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분양가가 저렴하게 입지는 더 좋아진 셈으로 재평가되었네요. 이 주변에 계신 분들도 자녀분 명의로 가볍게 분양을 받으시거나 노후에 임대 소득을 위해서 사두려는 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오늘 또 주변 미주 아파트에 계시는 분이 여유 자금이 생기셨다고 원룸을 선택하고 가셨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입금하고 중도금 오십 퍼센트가 무이자 융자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인데요. 이 주변의 모든 건축 중인 건물들이 거의 입주가 완료되어서 주변이 신도시처럼 완성도가 높아지는 시점이라 그것 또한 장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